안녕하세요, 어르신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70대 아버지가 어떻게 다시 20대처럼 활기차게 변할 수 있었는지 그 비밀을 알려드려 합니다. 혹시 믿기지 않으신다고요? 하지만 생활 속 작은 변화가 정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어쩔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곤 합니다. 힘이 떨어지고 기억력이 줄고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시는 거죠. 하지만 의사들이 강조하는 건 단 하나입니다. 습관을 바꾸면 몸도 마음도 달라진다. 오늘은 실제로 젊음을 되찾게 해주는 생활습관 비밀들을 하나씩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비밀은 아침 햇볕을 쬐는 것입니다. 햇볕을 쬐면 비타민 D가 생성되고 이는 뼈와 면역력에 아주 중요합니다. 또 햇볕은 우리 뇌 속에서 행복 호르몬을 만들어 기분을 좋게 합니다. 매일 아침 20분 정도 햇볕을 쬐는 것만으로도 활력이 달라집니다. 젊은 사람처럼 기운이 넘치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 햇볕입니다. 두 번째 비밀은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특히 근력 운동은 젊음을 지키는 핵심입니다. 70대 아버지께서도 처음엔 걷기만 하셨지만 조금씩 아령을 들고 스쿼트를 하면서 몸이 달라졌습니다. 근육이 붙으니 허리 통증이 줄고 계단 오르기도 훨씬 수월해졌습니다. 운동은 약보다 강하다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닙니다. 세 번째 비밀은 균형 잡힌 식사입니다. 예전에는 고기 위주로만 드셨다면 지금은 채소, 단백질, 건강한 지방을 고르게 드십니다. 특히 생선과 두부, 견과류를 자주 드시면서 혈압과 혈당이 안정되었다고 합니다. 몸이 가벼워지니 기분도 젊어진 거죠. 네 번째 비밀은 수면 습관 개선입니다. 밤마다 TV를 늦게까지 보시던 습관을 고치고 일정한 시간에 주무시기 시작했습니다. 깊은 잠을 자니 피로가 풀리고 아침에 일어나도 머리가 맑아졌습니다. 숙면은 젊음을 되찾는 최고의 보약입니다. 다섯 번째 비밀은 새로운 도전입니다. 아버지께서는 늦은 나이에 스마트폰 강좌를 들으셨습니다. 처음엔 두려워하셨지만 하나씩 배우면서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과정에서 뇌가 젊어지고 마음이 활기를 되찾게 된 겁니다. 여섯 번째 비밀은 사람들과의 교류입니다. 동네 모임에 나가고 친구들과 자주 만나 대화하면서 웃는 시간이 늘었습니다. 외로움이 사라지니 자연스럽게 표정이 밝아졌습니다. 마음이 젊어지니 몸도 젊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작은 습관들을 바꾼 결과 70대 아버지가 20대처럼 활력을 되찾으셨습니다. 물론 실제 나이는 변하지 않지만 몸과 마음은 다시 청춘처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 젊음의 비밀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아침 햇볕, 운동, 식사, 숙면, 새로운 도전, 사람들과의 교류. 이 6가지만 실천하면 누구나 젊은 마음과 몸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하나씩 시작해보세요. 내가 변할 수 있을까? 의심하지 마시고 작은 습관부터 실천하시면 됩니다. 곧 주변 사람들이 요즘 왜 이렇게 젊어 보이세요? 하고 놀라실 겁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여러분의 진짜 젊음은 오늘부터 다시 시작될 수 있습니다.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